정년은 끝이 아니다. 인생의 구조가 바뀌는 순간 연금이 있으니 괜찮다는 말은 절반만 맞다. 평균 수명이 팔십 세를 훌쩍 넘긴 지금 육십 세 전후의 퇴직은 휴식이 아니라 구조 전환의 신호에 가깝다. 공직사회에서 수십 년을 보낸 이들에게 퇴직은 종종 두 얼굴로 다가온다. 하나는 안도감이다. 더 이상 인사평가와 조직의 긴장 속에 있지 않아도 된다. 다른 하나는 공백이다. 명함이 사라진 뒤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이 남는다. 이 질문은 생각보다 오래간다. 공무원의 경력은 특수하다. 정책을 만들고 집행하며 조정하는 경험법과 제도를 해석하는 능력, 이해관계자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감각은 분명 사회적 자산이다. 그러나 이 자산은 자동으로 돈이 되지 않는다. 민간 시장은 공직 경력을 존중하면서도 동시에 경계한다. 그래서 우리 회사에서 무엇을 할 수 있나 라는 질문 앞에서 많은 은퇴 공무원들이 말문을 잃는다. 문제는 능력이 아니라 번역이다. 공직의 언어를 시장의 언어로 바꾸는 작업이 빠져있기 때문이다. 퇴직 후 삼십 년을 준비한다는 말은 거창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선택의 문제다. 아무것도 하지 않느냐 아니면 새로운 역할을 설계하느냐다. 제이의 커리어는 다시 취업이 아니라 다시 정의에 가깝다. 지금 필요한 것은 자격증 몇 개가 아니라 공직 경험을 어떻게 구조화하고 어떤 방식으로 제공할지에 대한 설계다. 연금사회의 균열과 은퇴 공무원이 마주한 현실. 대한민국 공직사회는 오랫동안 정년까지 근무 후 연금이라는 안정 모델 위에 서 있었다. 그러나 이 모델은 사회 환경 변화 속에서 균열을 보이고 있다. 연금은 생계를 지탱하는 안전망이지만 생활 수준과 자아 실현까지 책임지지는 않는다. 더구나 은퇴 이후에도 사회적 역할을 지속하고자 하는 욕구는 점점 강해지고 있다. 공직자의 재취업을 둘러싼 제도적 환경도 무시할 수 없다. 퇴직 공직자의 취업 제한 제도는 공정성과 이해 충돌 방지를 위해 존재한다. 이는 공직 신뢰를 지키는 중요한 장치다. 동시에 은퇴 공무원 개인에게는 선택지를 좁히는 현실로 작동한다. 문제는 이 제도를 회피할 것인가가 아니라 전제로 삼고 설계할 것인가다. 시장은 빠르게 변했다. 조직은 더 이상 평생 직장을 제공하지 않는다. 대신 프로젝트 단위의 전문성 컨설팅, 자문 교육과 같은 형태의 일이 늘었다. 이는 은퇴 공무원에게 위기이자 기회다.
정규직 일자리는 줄었지만 경험을 쪼개어 제공할 수 있는 공간은 넓어졌다. 공직에서 쌓은 경험이 직함이 아니라 문제 해결 능력으로 재해석될 때 제이의 커리어는 비로소 작동한다. 공직 경험은 자산인가 족쇄인가? 커리어 컨설턴트들은 은퇴 공무원의 가장 큰 강점으로 구조와 능력을 꼽는다. 복잡한 제도를 이해하고 설명하며 여러 이해관계를 조정해온 경험은 민간 조직에서도 희소하다. 반면 기업 인사 담당자들은 공직 출신의 한계를 분명히 말한다. 속도에 대한 감각, 수익 구조에 대한 이해, 성과를 숫자로 설명하는 능력이 부족한 경우가 많다는 지적이다. 양쪽의 말은 모두 사실이다. 은퇴 공무원 당사자들의 목소리도 갈린다. 일부는 공공기관이나 협회로 이동해 비교적 안정적인 경로를 택한다. 다른 일부는 강의, 자문, 소규모 컨설팅으로 방향을 튼다. 실패 사례도 있다. 준비 없이 뛰어들었다가 시장의 냉정함에 상처를 입고 다시 움츠러드는 경우다. 이 차이는 어디서 생길까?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요인은 사전 설계의 유무다. 데이터를 보더라도 준비된 전환의 성과는 다르다. 은퇴 전 삼에서 오 년부터 커리어를 설계한 경우 퇴직 후 소득 공백 기간이 짧고 만족도도 높다는 분석이 반복된다. 반대로 퇴직 이후에야 방향을 고민한 경우 선택지는 급격히 줄어든다. 시간은 은퇴 공무원의 가장 큰 자산이자 가장 잔인한 제약이다. 취업이 아니라 설계다. 제이의 커리어가 작동하는 방식. 제이의 커리어를 설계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역할 정의다.